자, 지금 이제 방청객을 아마 미리 신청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아까 방청객 때문에 많은 요구들이 있었는데
인권 보장! 인권 보장! 국민 주권! 국민 주권! 인권 보장! 인권 보장! 국민 주권! 국민 주권! 인권 보장! 국민 주권! 국민 주권!
저희 애국시민 여러분! 저희는 회의를 하러 온 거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시끄럽다.
그러니까 왜 쳐야 국민에게 공급해야 이게 제대로 볼 거 아니야.
밖으로 나가요, 저희.
구호에 치지 마세요.
중요한 목적입니다. 오늘
구호에 치면 안 돼요.
우리는 여기 싸우러 온 게 아니라 오늘 인권위 회의가 잘 열릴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정말
반드시 시위가 열리게 회의 잘 맡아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먼저 깨어난 사람도 있고 나중에 깨어난 사람도 있고
이게 아닙니다. 구호에 치지 마세요. 이 바로 2층 어린이집도 있고 그래요. 구호에 치지 마세요.
국민들이 승리할 것으로 믿습니다. 회의 잘 진행될 것으로
방해하는 세력들 꼭 막아주세요.
네, 아니 지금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또 외중이기 때문에 아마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뜻을 의견 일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좀 전에 김세의 대표가 엄지손가락 이렇게 보면서 갔기 때문에 그 뜻은 별 문제 없다, 잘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우파 시민 7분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까 예, 들었습니다.
밖에 경찰들 다 철수했다 그러거든요. 지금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뿌락지들 있을 수 있으니까 폭력에 휘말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아셨죠?
예, 모두 폭력 주의합니다.
폭력에 휘말리시면 안 됩니다. 뿌락지 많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 치겠다 이 사람아. 이거. 죄송합니다.
카메라만 들었다고 약간 과감하게
죄송합니다.
예, 오여사님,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정말 많은 애국 시민들이 여기 인권위를 둘러쌌습니다. 예, 저들이 정말 잘못된 그런 행태를 보이면 국민저항권 언제든 발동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오로지 우리 대통령 위해서 싸울 것이고 자유 대한민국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싸워 나가겠습니다.
잠깐만 물러나 주세요.
민주당의 파렴치에 대항해서 정치를 훼손한 저 부정유도한다는 처벌하고 있습니다.
자, 물러나 주시고 한 분 한 분씩 좀 오세요. 물러나 주세요. 자, 잠깐만 물러나 주세요.
국기만이 자유 대한민국의 승리입니다.
잠깐만요. 어떻게 오셨어요?
누구 어디요? 자, 전장연은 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전장연 못 들어가.
전장연은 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 한 발자국만 물러나주세요. 한 발자국만 물러나 주세요.
전장연 못 들어간다.
근데 저분이 전장연 아닐 수도 있는데 피하실 거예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자, 구호 한번 외치기로 싸우지 마세요. 자, 싸우지 마시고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좌파 기자들이 있어서
한 발자국만 물러나 주세요.
제가 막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수하더라고요.
한 발자국만 물러나 주세요. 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길이 없어요.
전장연이 여기 오늘 온다고 예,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만. 자, 같이 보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정찬장은
확인하고 있습니다. 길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붙는다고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아까
자, 한 발자국만 물러나 주세요.
정찬장은 지금 이 안에 들어오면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정찬장 현장에는 뛰는 걸로 다 밖에서 방해하고 있을 거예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걔는 그렇게 해야 거기서 슈퍼챗도 받고 그러니까 코스프레 하는 걸로 생각하지 말고.
자, 이렇게
애국 시민 여러분!
좀만 떨어주실게요. 윤석열 대통령 방어권 보장해주세요. 윤 대통령님 지켜주세요. 국회의원들 윤 대통령님 지켜주세요. 왜 안 지켜요? 왜? 왜 안 지켜요?
나중에 확인하세요. 나중에 확인하세요. 다음.
기자가 22명밖에 안 되는.
대통령 인권 보장하라. 대통령 인권 보장하세요. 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당신한테만 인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대통령을 살려야 너네가 살아!
자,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발짝만 물러나주세요. 입장 좀 할 테니까 한 발짝만 물러나주세요.
MBC 촬영 불법이다.
MBC 꺼져!
MBC 꺼져!
MBC
MBC
MBC 꺼져!
MBC는 여기 있을 자격이 없다. MBC, KBS, JTBC, MBN, 뉴스타파, YTN 전부 나가주세요. 연합뉴스 누구를 위한 연합입니까? 나가주십시오.
꺼져! MBC 꺼져! MBC 꺼져!
채널A 빼고 다 나가!
누가 전대로 보내라.
채널A 빼고 다 나가!
MBC 꺼져! 이 새끼들아! MBC 빨갱이 새끼들아!
채널A 빼고 다 나가!
MBC 꺼져!
김정은 CGV 딱가리 방송.
가경화 언론사 나가!
저희 한번 보자.
공정보도하지 않는 언론사 나가!
이장방송 그냥 꺼져!
구호하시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정말 마음 안 좋은데 구호하시면 안 돼요. 구호. MBC들아 시사
북한에 가서 방송해 이 새끼들아!
JTB 개병신 새끼들아!
북한에 가서 방송해 이 새끼들아!
JTB 개병신 새끼들아!
너희들 시험 볼 때는 사상 검증한다며!
흥분하지 마시고 저희가 회의를 무산시켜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떨어지시고.